안녕하세요. 저는 IBS 연구단의 기하학 수리물리 연구단의 오용근 단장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다름이 아니고 우리 젊은 postdoc들이 어떻게 그 기간을 즐겁고 성공적으로 연구 생활을 할 수 있을까에 관한 것에 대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야기를 통하여 여러분들의 연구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하학 수리물리 연구단의 오용근 단장입니다. 오늘 저는 이제 postdoc 시절의 연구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우선 제가 드리고자 하는 내용을 postdoc 시간의 의미, postdoc의 마음가짐, postdoc의 연구 자세, 그리고 postdoc 연구 생활에 있어서의 장애물과 이의 극복이라는 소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postdoc 시절에 그 시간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우선 나눠봅시다. 우선 postdoc 크게 얘기하면은 postdoc 시절에는 그동안 대학원 때 지도교수 지도하에 연구 생활에 종지부를 찍고 새로운 독립적인 연구의 시작을 의미하는 기간입니다. 이 기간에 독립적인 연구자로서의 소양과 홀로서기 훈련이 시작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박사과정 기간에는 대부분의 경우 지도교수가 연구 주제를 설정해주고 그 연구의 가치를 판단해주며 또한 연구 방향을 제시해주기도 합니다. 때로는 지도교수와 함께 논문을 함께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postdoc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런 모든 도움의 종지부를 의미합니다. 또 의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 기간은 스스로 연구 주제를 찾고 질문을 하며 그 연구 주제의 가치를 스스로 판단하여 문제를 제기하는 안목을 키우는 기간입니다. 또 그 문제를 해결하여 다른 연구자가 이를 인정, 사용하도록 이를 논문으로 스스로 완성하는 저작 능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Postdoc 시절은 이렇게 독립적인 연구자로 성장하기 위한 훈련 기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postdoc의 젊은 연구자로서 갖추어야 할 우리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입니다. 두 번째로는 일단 연구 생활에 들어섰기 때문에 연구의 배수진을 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머리에 있는 잡념을 없애는 게 중요합니다. 첫째로 자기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내가 현재 postdoc 과정에 들어와 있다는 것은 이미 자기의 연구와 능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질문하고 문제를 제기하는 것을 자발적으로 시도하도록 노력하십시오. 특히 자기보다 연장자인 연구자들의 의견을 참고는 하되 그것에 좌우되는 일을 경계하십시오. 저만 해도 하려던 연구를 시니어 연구자의 반응이 시원찮아 그 연구를 그만두었다가 후에 다른 연구자가 그 연구를 성공적으로 해서 억울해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두 번째, 연구의 배수진을 치라는 것입니다. 창조적인 연구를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많은 시간과 정열을 요구합니다.
연구를 하면서 차선책을 생각하는 태도는 창조적인 연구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장애가 됩니다. 이미 학문의 연구자로 발을 들인 이상 연구하는 것의 모든 생각과 시간에 우선순위를 두십시오. 또한 연구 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머리에 있는 잡념을 없애는 것입니다. Postdoc 시절에 가장 연구에 장애가 되는 것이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시간과 정열을 소모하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 내일에 맡기고 오늘 주어진 삶을, 특히 postdoc의 삶을 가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온 정열을 연구에 쏟으십시오. 자, 그러면 우리가 postdoc 시절에 연구를 어떠한 자세로 하는 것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제 연구의 큰 줄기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기의 지적 호기심에 따라 연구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끊임없이 다른 연구자와 소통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실제적인 방법으로는 논문을 읽을 때 행간을 읽으십시오. 그 다음에 항상 연구 노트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좀 더 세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연구에는 크게 두 가지 부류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미제의 문제들을 해결하려는 문제풀기와 새로운 연구 분야를 개척하는 문제 만들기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물론 누구나 이 두 가지를 병행해야 하지만 연구자에 따라서 선호도가 있고 능력이 다를 수 있으니 자기의 능력을 객관적인 눈으로 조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연구를 하든지 연구의 큰 줄기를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줄기가 클수록 해야 할 문제도 많고 할 수 있는 문제도 많습니다. 연구를 평생의 업으로 하기 때문에 마르지 않는 샘물 postdoc 기간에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연구를 즐겁고 창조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지적 호기심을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수많은 논문들이 아카이브에 매일 쏟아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자기의 관심을 끄는 논문이 있으면 읽어보도록 하십시오. 설사 그 논문의 방법론이 자기의 것과 다르다고 해서 외면하지 말고 그 방법론을 자기의 것으로 더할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Postdoc 시절은 자기 자신의 연구 scope를 스스로 한정하기에는 너무 이른 시기이니 최소한 5년 후에 자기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지적 영역을 넓혀가도록 하세요. 물론 독립적으로, 세 번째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물론 독립적으로 연구를 수행하는 역량을 키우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에 기반을 둔 상태에서 자신의 능력에만 의존하여 혼자서만 하는 것보다는 다른 연구자들과 많이 대화하고 열린 마음으로 남의 생각들을 편견 없이 들어 자기의 생각과 언어로 만드는 노력을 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연구의 지평을 확장하고 서로 격려하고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연구를 하는 시도를 해보도록 하십시오. 그 다음에 논문을 주제를 가장 쉽게 찾는 방법은 다른 논문에서 사용한 정의나 방법들이 과연 최상의 것인지에 대한 의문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최종 결과물만 보고 그거를 자기의 문제에 적용하는 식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증명의 실과 허를 꿰뚫어 그 증명의 방법론을 습득하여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 사용하도록 시도하세요. 이러한 시도가 조그만 논문 한 편 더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의미 있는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연구 연구의 과정 속에서 조그만 거라도 자기가 새롭게 깨달은 것은 흘려보내지 마시고 적어 놓으십시오. 풀고자 하는 문제를 풀지는 못하더라도 이런 것들이 쌓이면 하나의 논문으로 탄생할 수도 있고 다른 연구를 할 때 쓰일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postdoc 연구 생활에 있어서 장애물이 되는 것과 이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애물이 우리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우리 인간 본연의 불안입니다. 두 번째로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 남한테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욕망. 그 다음에 자기 하는 일을 자기 스스로 판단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의존하는 태도. 그 다음에 자기가 갖고 있는 선입관. 이러한 것들이 성공적인 연구 생활을 하는데 커다란 장애가 됩니다. 각각 우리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모두 불확실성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창조의 연구 작업이라는 것이 우리 자신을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 내던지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시도하려는 문제는 과연 의미가 있을까? 과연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을까? 하는 등등의 여러 가지 걱정으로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걱정은 우리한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지 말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연구 생활을 감사하게 생각하며 미지의 세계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연구에 매진하도록 하십시오.
두 번째로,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남이 인정을 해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젊은 연구자들이 논문을 빨리 써서 논문 수를 늘리겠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은 진짜로 의미 있고 깊은 연구를 하는데 결정적인 장애물이 됩니다. 이러한 논문을 쓰는 게 습관이 되면 학계에서도 자기 연구의 평판에 부정적인 영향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거듭 이야기하지만 남의 의견에 휘둘리지 말고 자기에 대한 믿음과 자기 연구에 대한 자긍심을 갖고 스스로 자기 자신의 연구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도록 하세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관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게 하여 새로운 생각과 관점을 받아들이는데 큰 장애가 되며 궁극적으로 창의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자기 부정을 통하여 제3자로서 자기 생각을 평가하는 훈련을 통하여 다차원적인 연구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